예, 박정훈입니다. 자, 이번 사태를 쭉 보면서 느낀 게 KT는 정말 조직 문화가 한심하구나, 이걸 느꼈습니다. 인정하세요?
네,
과하다고 생각합니까? 한심하단 말이?
아닙니다.
한심하죠. 사장님, 내가 사장이라도 지금 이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은 야, 우리 조직이 이거밖에 안 되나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거짓말을 의도적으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말이 뒤집힌 게 한두 개입니까? 그죠? 그리고 얼마든지 예방할 수 있었어요. 경고 사인도 다 있었고 다 무시했어요. 이게 한국통신의 공무원식 마인드가 아직까지도 이 민영화된 KT에서 계속 유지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과기부도 마찬가지예요. 과기부도 지금 상황 파악이 제대로 안 되고 있어요. 왜 안 되고 있는지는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우리 이상희 의원이 가져온 이 펨토셀이 이 문제의 근본이죠. 지금 현재 사장님.
예, 문제의 발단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를 해킹을 해서 여기서 인터셉트를 해서 전파를 인터셉트를 해서 거기서 나오는 인증 정보를 가로채서 소액 결제를 하는 방식이죠.
예, 여기서 뭐 인증에 필요한 정보는 어떻게 얻었는지 확실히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지만 펨토셀 법 이를 통해서 연결된 겁니다.
예. 장관님, 지금 이 펨토셀을 해킹을 한 거예요?
네.
아니면 중국에서 파는 걸 가짜를 갖고 와서 설치를 해서 해킹을 인터셉트를 한 겁니까? 파악이 됐나요?
저희가 현재 파악한 바로는 이 불법적인 그 정상 인증을 받거나 정상 이 접속에 필요한 절차를 거치지 않은 그 미등록, 즉 불법 기지국이 KT 내부망에 접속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가짜를 사온 거죠.
예, 가짜 그 기존에 쓰던 고객이 폐기했던 거나 뭐 이런,
가짜를 사서 설치한 거죠. 예. 예, 중국에서 지금 다크웹에서 팔고 있는 거 알고 계세요?
그렇습니다.
그거 어떤 조치하셨어요? 중단시켰어요? 못 팔게?
그 조치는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게 지금 아직도 팔리고 있어요. 지금 이게 기사에 이미 언론도 다 나와 있는데 지금 그걸 아직도 파악 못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네, 일단 그 접속 불법 기지국은 더 이상 그 통신사 망에 붙지 못하도록은 일단 조치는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거지 이게 뭐 하는 겁니까? 김영섭 대표님, 아까 13년 전에 이미 용역을 통해서 이 펨토셀이 위험하다는 용역 결과가 나왔다는 거 보고 받으셨습니까? 못 받으셨어요?
13년 전부터 그 펨토 뭐 설치 시작했다는 건 받았지만, 예, 그때 그 13년 전에는 뭐 제가 잘
자, 김승주 교수님 나와 계신가요? 잠깐 나와 보시죠.
네.
<clears throat> 자, 이 연구를 진행하셨죠? 펨토셀이 위험하다는 거를.
예전에 했던 적이 있습니다.
KT, 당시에 KT에 이걸 알리셨죠?
네, 알겠습니다.
2015년 7월 20일 날 KT하고 미팅한 건 맞습니까?
그때쯤 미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라고 했나요? KT에?
저희가 알려드린 취약점을 알려드렸고 그리고 그 당시는 일단 조치를 취하시겠다라는 얘기를 듣고 나왔고 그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KT에서 반응이 어땠습니까? 지금 김영섭 대표님은요, 조금 전에 우리 존경하는 조인철 의원님 질의 때 그 내용을 모르고 있어요, 지금. 이게 회사 맞습니까? 이 통신회사는요, 보안이 생명이에요. 보안 뚫리면 끝입니다. 신뢰도 떨어지고 이미 저렇게 연구 결과, 이거 나라 돈 들어서 연구한 거죠? 그때 미래창조과학부 예산이었죠?
지금 화면에 띄운 자료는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왼쪽에 있는 논문은 저희 연구실에서 한 게 맞고요. 오른쪽은 아마 국민대에서 연구 과제로 수행했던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또 카이스트에서도 비슷한 연구를 한 것이.
김영섭 대표님, 이 내용을 잘 모르고 계셨어요?
예, <clears throat> 지금까지는 제가 정확하게 파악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펨토셀을 지금 다른데 SKT나 LG유플러스는 장기간 안 쓰는 사람들을 차단하는 시스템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공격 대상이 안 된 거라는 걸 알고 계시죠? 근데 왜 KT는 이걸 방치한 거예요?
하여튼 관리가 부실합니다.
그러니까요. 한심하잖아요. 뭐하러 있는 조직입니까? 조직 자체가. 그렇잖아요. 이게 원래 국가기관통신망을 통해서 만들어진 회사고 그게 민영화가 돼서 많은 고객들이 쓰고 있는 회사인데 보안이 이렇게 취약하다는 경고까지 무시하는 시스템이라면 조직 문화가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나라 돈 들어서 연구까지 하고 찾아가서 위험하다고 얘기까지 했는데 그걸 무시하는 조직 아닙니까? 그 사람들 어떻게 하실 거예요? 누구 만났는지 파악하셔야겠죠. 누가 만났는지. 그죠? 그분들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냥 두실 거예요? 어떻게 하실 거냐고요?
이 조사 결과라든지 결과가 나오면 적정한 대책 적정사
경고를 무시한 시스템을 자세히 들여다보고 거기에 징계할 부분들이 있으면 징계하시고 고칠 거 고쳐야겠죠.
합당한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조금 전에 차관님, 개인정보가 지금 5,561명입니까?
네.
아니 2만 명입니까? 나간 게?
KT가 발표한 숫자는 5,561명에 해당합니다만 저희가 판단할 때는 한 2만여 명의 그 불법 아이디에 기지국 아이디에 노출된, 예.
자, 그런데 조금 전에 뭐라고 그랬어요? 인증키 없으면은 복제품 못 만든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걱정 안 해도 될 것처럼 지금 말씀하셨죠.
아닙니다. 제가 이제 지금 KT에서 확인한 그 나간 정보로 보면 임시라는 거하고 그다음에 IMEI 값이 나갔고, 예, 네,
그래요. 그러니까 인증키까지 나가야 되는데 인증키는 본사를 해킹해야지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보는 안 나갔으니까 복제폰이 안 만들어진다는 취지의 말씀을 하신 거잖아요.
네, 그 복제폰을 만들기 필요한 그런 나머지 것들은 예, 줄이 안 됐다는 말씀이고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KT가 해킹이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됐죠?
네, 네.
그럼 리스크가 있는 거잖아요. 복제폰 만들어질 가능성이.
네, 그런 부분까지 저희가 다 보겠습니다. 면밀히 보겠습니다.
아직까지 그 파악 안 하셨어요? 그 인증키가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도 파악이 안 됩니까?
네, 일단 인증키는 저희한테 이제 안 나간 걸로 신고를 했는데 저희가 지금 조사를 하면서 그 부분,
KT 신고가 맞은 게 있어요, 지금까지?
네, 그 부분,
초기 신고하고 다 달라졌잖아요. 5번이 바뀌었어요. 초기 신고했던 얘기가.
네, 저희가 KT 말에 의존하지 않고 철저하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과기부가 지금 이 사안을 들여다보고 고발 조치할지 여부를 검토하겠다고 했어요.
네, 네.
언론에 보니까. 실제 고발할 가능성 어떻게 보고 계세요?
저희가 뭐 특히 그 서버 폐기 문제 또 그런 문제에 대해서 그리고 또 신고 지연에 대해서 고의성이 있는지 그것들 저희가 파악하는 대로 만약 필요하다면 그 이 경찰 수사 의뢰 등 강력 조치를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요, 뭐 액수가 지금까지 드러나는 액수가 그렇게 크진 않다고 할 수 있지만 어쨌든 국민 다수가 이걸 믿지 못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걸 해소시켜 줄 책임이 과기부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